경주문화원 제팔 대 원장에 향토문화인 김윤근 선생이 취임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 경주문화원 마당에서 열린 이날 제칠 대 팔 대 경주문화원장 취임식에는 경북문화원협의회 이재춘 회장을 비롯한 각 시군문화원 원장이 참석했고 최양식 경주시장, 권영길 경주시의회 의장, 이진락, 배진섭, 이동호 도의원을 비롯한 지역 문화예술인 오백여 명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또 이날 이 취임식 행사 삼 부는 한글학자 최햇빛 선생을 기리는 공연, 밤길도 오래 걷다 보면 새벽을 맞이한다와 최햇빛 선생의 발자취를 듣는 시간으로 마무리를 해 뜻깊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기조 칠 대 원장은 그동안 성원을 아끼지 않은 사랑하는 경주의 문화 가족에게 감사한다는 퇴임사를 남겼으며 신임 김윤근 원장은 취임사에서 문화란 의식주에 예술이란 행위가 함께하여 삶의 기쁨과 보람을 갖게 하는 인류 가치 창조의 산물이라 생각한다며 앞선 선배님들의 지혜와 덕을 거울 삼아 스스로 다짐하여 전통 문화를 보존하고 고도 문화 시민으로서의 자부심과 긍지를 일깨우고 문화 소외층이 없도록 할 것이며 시대에 맞는 향토 문화를 아름답게 꽃피우도록 하겠다는 말로 앞으로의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 도서관에서
김윤근 원장은 내남중고와 영주공고 교사를 지냈으며 경주공고에서 정년 퇴임했고 한림여관학교장과 신라문화동인회 회장, 경주문화축제위원회장을 역임했으며 올곧은 경주문화인으로 활동해왔습니다.